7번 다음 도면은 3상 농형유도전동기의 Y델타 기동운전 제어의 미완성 회로도이다. 이 회로도를 보고 물음에 답해봐라. 이것은 일단 기동은 Y결선으로 기동하고 또 기동이 된 뒤에 운전할 때에는 델타 결선으로 운전하겠다, 그 얘기죠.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어떤 시퀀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아직 Y결선, 델타 결선 아직 안 돼 있죠. 그리고 자, 문제 한번 가보기 전에 이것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보면 문제가 이해가 되기 때문에 우선 결론부터 가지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곳에서 여기에다 일단 Y결선을 한다는 건 뭐냐면, 여기 일단 Y결선은 이 부분을 하나로 이렇게 묶는 거죠. 이 부분을 이렇게 하나로 묶어야 됩니다. Y결선을 할 때는. 그렇죠? 우리가 세 개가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묶어지기 때문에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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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개가 여기서 묶어지면 되고요. 그 다음에 델타 결선으로 이쪽을 만들어야 되는데, 델타 결선은 보시는 바와 같이 1번에서 여기 1번에서 나와서 어디로 갑니까? 2번으로 가고, 또 2번에서 나와서 또 어디로 갑니까? 여기에서는 3번으로 가고, 3번에서 나와서 다시 1번으로 가주면 되는 거죠. 요거 델타 결선 우리 했던 거 살펴봤으니까요. 요거 이렇게 결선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얘가 지금 Y결선일 때 얘가 이루어져야 돼서 여기 MCS에 해당되는 것이 와야 되고요. 조금 이따가 동작 장면 한번 보겠지만 여기는 델타 결선일 때 MCD가 되고요. MCM이 이 부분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동작 과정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MCCB 배선용 차단기죠. 이것을 on 하게 되면 일단 전원이 이렇게 인가되게 되는데, 여기는 아직 A 접점이어서 더 이상 전원 공급이 이쪽으로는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지금 이 상태로 일단 전원 공급은 여기까지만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 상황에서 이제 푸시 버튼 1을 한번 누르기 위해서 손가락을 한번 대기해봤고, 자, 얘를 누르게 되면 이제 전원이 다 비접점이니까 여기 인가되고, 여기도 일단은 인가가 되는 거죠. 비접점이니까. 여기는 인가가 안 되죠. 그래서 여기가 인가되게 되면 MCM이 여자되면서 여기 MCM A 접점도 달라붙어서 자기 유지를 하게 되는 거죠. 자, 눌러봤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눌러보니까 그렇죠. 전원 공급이 이제 여기 여기 모두 이루어지게 되고, 여기는 아직 A 접점, 타이머 A 접점이기 때문에 설정 시간 지난 뒤에 붙습니다. 그래서 얘는 아직은 달라붙지 않았고요. 전원 공급이 이루어져서 MCM 요거에 A 접점이니까 역시 달라붙어서 오호, 지금 자기 유지까지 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기 MCS와 MCM이 지금 달라붙고요. MCS도 달라붙게 되면서 아하, Y 결선으로 얘가 지금 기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손을 떼도, 이렇게 손을 떼도 여기 자기 유지에 의해서 계속 전원 공급은 이루어지면서 이루어지다가 여기에 있는 설정 시간 타이머죠. 타이머 접점에 여기 B 접점, A 접점. 얘가 설정 시간이 지난 뒤에 얘는 떨어져 버리고 얘는 달라붙게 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MCS의 B 접점, MCD의 B 접점이 있다는 것은 interlock이 지금 되어 있어서 얘가 동시에 동작하지는 않게 만들어 놓은 거죠. 즉 Y 결선과 여기 델타 결선이 동시에 이루어지지는 않기 위해서 여기 interlock을 지금 심어 놓은 거고요. 자, 설정된 시간이 지났다. 어떻게 됩니까? 얘는 떨어지고 얘는 이제 붙는 거죠. 이렇게. 떨어지고 얘가 붙으면서 전원 공급이 이루어지고 MCD의 B접점 떨어져서 역시나 이쪽은 전원 공급이 안 되고요. 즉 MCD와 MCM이 달라붙어 있는 거죠. MCD와 MCM이 달라붙게 되면서 여기 델타로 아하, 그리고 얘는 MCS가 떨어져 버리면서 Y 결선은 더 이상 의미가 없게 되고요. 델타 결선으로 운전하게 되는 이런 상황으로 이제 운전하게 된다, 그 얘기죠. 자, 이렇게 되어서 그런 의미 때문에 여기 MCM, 여기 MCD, MCS의 접점이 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 상황에서 또 역시 얘를 만약에 동작을 중단하고 싶을 때, 즉 off하고 싶을 때 푸시 버튼 2에 손가락을 대고 눌러버리면 이쪽에 전원 공급이 다 안 돼버리면서 이쪽이 다 소자가 되죠. 얘도 떨어져 버리고 여기 있는 게 모든 것들이 다 떨어져 버리면서 정지하게 되는 거죠. 손가락을 떼도 이 상태가 유지가 되고요. 아까 운전 상태로 다시 가볼까요? 운전 상태 중에라도 만약에 자, 여기에 뭔가 과부하가 걸리거나 뭔가 고장에 의해서 과전류 또 뭐 단락 이런 거에 의해서 얘가 문제가 생기게 되면 여기 열동계전기죠. 요거가 감지를 해서 열동계전기의 여기 비접점이죠. 여기 X 표시는 수동 복귀입니다. 얘를 떨어뜨렸을 때 손으로 눌러야만 얘가 복귀되는 의미를 갖고 있어서 아무튼 얘한테 신호를 줘야죠. 야, 얘가 뭐가 문제가 있어. 얘 보호해야 돼. 너 끊어. 그러면 얘가 이제 탁 끊으면서 이쪽에 모든 전원 공급이 중단되고 사실상 원상태로 돌아가면서 이 유도전동기를 지금 보호하는 그런 상황의 시퀀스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또 해볼만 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결국 자, 다음 도면은 그래서 1번부터 가봅시다. 1, 2, 3에 해당되는 전자접촉기의 접점의 약호를 써라 그랬는데요. 여기 델타 결선 아까 여기 2번에 해당되는 것이 MCD가 되고요. 요 접점이, 그리고 요게 MCS였죠. 요것이 3번이 MCS고 요것이 MCM이 됩니다. 전자접촉기 이것들에 의해서 각각 구동이 된다, 그런 의미고요. MCS는 운전 중에는 어떤 상태로 있게 되는가? MCS, 요게 MCS였죠. MCS가 운전 중에는 아하, 델타 결선으로 얘가 전원 공급이 이루어지니까 얘는 연결이 되었지 않아야죠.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 전원 공급이 중단돼서 얘는 소자된다 또는 무여자된다. 이렇게 여러분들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미완성 회로도 주회로의 Y 델타 기동운전 결선도를 여기다 이제 3번은 그리라고 한 거죠. 3번을 이제 우리가 그려보게 되면 아까 우리 여기 델타 결선 쪽, 여기가 Y 결선 쪽은 이렇게 한 뒤에 반드시 여기 점 찍어야 되고요. 델타 결선 다시 한번 해보면 1번에서 나와서 어디로 간다고요? 2번으로 가고요. 또 이렇게 쭉 나오죠. 또 2번에서 나와서 또 어디로 간다고요? 3번으로. 3번에서 또 나와서 다시 얘는 1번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해주시면 이게 바로 델타 결선을 완성한 거죠. 8번 삼상전압이 불평형으로 돼서 각각 VA, VB, VC로 주어져 있다고 가정할 경우 이들의 대칭 성분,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을 지금 구하라 그 얘기죠. 자, 이거는 뭐 실기에서 우리 당연히 많이 나오는 문제 잘 다뤄봤던 거니까 주는 문제, 맞추라고 주는 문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이거 여러분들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행렬로 여러분들 외우자고 그랬죠. V0, V1, V2 이렇게 주어지게 되면 여기 숫자일 때는 숫자 3분의 1, 0, 1, 2, 3 이렇게 숫자 와야 되고요. 다시 이쪽에 행렬로는 1, 1, 1, 1, 1 한 뒤에 이쪽 3자면 이 방향으로 숫자 있을 때 A제곱, A제곱 채우고요. 왜냐면 숫자. 그리고 이쪽은 AA 이렇게 채운 상태에서 다시 이쪽은 0, 1, 2니까 이쪽 뭐가 와야 됩니까? ABC가 와야 되죠. ABC. 이렇게 되면 다 끝난 겁니다. 이렇게 되면 각 상에 이런 전압들이 주어져 있을 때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을 구하는 공식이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걸 풀어보게 되면 V0는 지금 이걸 곱해서 여기 3분의 1 해주는 거니까요. 3분의 1에 지금 이것과 얘를 곱해야죠. 그러니까 1, 1, 1을 곱하게 되니까 VA, VB, VC가 되죠. 마찬가지로 V1 역시 여기 3분의 1은 기본적으로 해주고 이제 요것과 얘를 곱해야죠. 그래서 요거 A, A제곱 이렇게 곱해서 정리해보면 VA에 그 다음에 AVB 플러스 A제곱 VC가 되죠. 마찬가지로 역상분 같은 경우는 3분의 1에 이번엔 여기 맨 아래쪽과 얘를 곱해야 되니까 순차적으로 이렇게 곱하니까 역시 VA에 A제곱 VB AVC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뜻하는 이 A라고 하는 것은 회전 연산자죠. 우리가 여기 극좌표 형태로 주어졌으니까 이 값을 1에 여기는 얘가 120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럼 A제곱은 또 뭡니까? 얘는 그럼 240도 회전한 거죠. 1에 여기가 240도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는 1에 마이너스 120 뒤로 120도를 돌아도 되기 때문에 뭐 얘를 써도 얘를 써도 좋다는 얘기죠. 이런 의미가 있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V1을 구하라는 얘기는 V0, V1, V2죠. 뭐 V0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자, V0는 우리 방금 공부했던 대로 3분의 1 VA, VB, VC 이거 생각을 해내야죠. 그래서 이때 주어진 값들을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되고요. 역시 이렇게 복소수 형태로 또 극형 형태로 우리가 바꿀 수 있어야죠. 나온 값을. 그래서 답을 이렇게 써주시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문제에서 이렇게 극형식으로 주어지면 당연히 극형식으로 답을 해주는 것이 더 일관성 있는 원칙이 되는 거죠. 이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V1도 마찬가지죠. V1도 지금 3분의 1에 우리가 공부했던 그 공식에 의해서 여기 A 값에는 뭘 해줍니까? 1에 각 120도, A 제곱은 뭡니까? 1에 각 마이너스 120도를 각각 VB에다가 VC에다가 곱해서 이거 계산해 주면 되죠. 그래서 VA는 그대로 가져가고요. VB에다가 VB죠. 거기다가 A에 해당되는 1에 각 120도를 곱하고 또 여기도 A 제곱에 해당되는 1에 마이너스 120도를 곱해서 이거 계산해 주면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V2도 이 공식을 외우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그리고 A가 의미하는 것, A 제곱이 의미하는 것, 이걸 정확하게 여러분들 알아주신다면 그대로 여기 VB에다가는 1에 마이너스 120을 곱해야죠. A 제곱이니까. 또 VC에다가는 A니까 1에 120을 곱해서 더한 값을 역시 계산해 주시면 이렇게 극형식으로 답을 적어주시면 되죠. 자, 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9번 조명기구의 배광에 따른 분류를 5가지만 쓰시오. 자, 요것은 일단 하향 광속이 90% 이상이 되는 것이 직접 조명이죠. 위에서 아래로 정확히 쏴주는 거. 그리고 천장 쪽을 향해서 쏴주는 거. 상향 광속이 90% 이상인 것이 간접 조명이죠. 간접. 우리가 천장을 향해서 빛을 쏴주는 거죠. 그거에 한 중간에 해당되는 것이 전반 확산 조명이죠. 그리고 직접 조명과 전반 확산 조명 사이에 뭐 이름을 따라서 요거 딱 반절이죠. 반 직접 조명이라고 했고요. 마찬가지로 요거와 요거 사이에 있는 것도 얘 이름을 반절 따서 반간접 조명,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렇게 뭐 적어주시면 되고요. 10번 다음 표의 전압에 대한 절연 내력 시험을 구해봐라. 그래서 일단 최고 사용 전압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구해야 되죠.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여기에서 포인트가 있었죠. 우리가 7kV 이하일 때 이때가 1.5배였고요. 7kV를 우리가 초과해서 할 때 1.25배 기억하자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B접지, 그쵸? B는 125억짜리, 이것도 그러니까 1.25배 얘랑 같습니다. 그리고 다중접지, 그럼 다구리 0.92배, 이것도 기억해야죠. 다중접지 그럼 0.92배, 그 다음에 접지 그럼 1.111, 요거 기억해야 된다고 그랬죠. 요 정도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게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보면 여기 얘는 7kV 이하이기 때문에 요거 1.5배를 해야죠. 1.5배. 그래서 1번에 1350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다중접지식, 여기도 다중접지식, 다중접지, 다구리, 다구리 0.92배 집어넣어야죠. 여기도 0.92배, 요것도 0.92배 계산해 주시면 됐죠. 그걸 포인트로 여러분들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1번 변압기 중성점을 접지하는 목적 세 가지만 쓰시오 그랬네요. 일단 몇 가지를 나열해 봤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정해서 써주시면 되겠죠. 일선 지락시에 건전상의 전위 상승이 억제가 되고요. 선로 및 기기의 절연 레벨을 낮추게 되죠. 단절연이 가능해서 절연 레벨을 낮추게 되고, 보호계전기의 동작도 확실하죠. 지락전류가 크기 때문에 보호계전기 동작이 확실하게 검출이 되면서 동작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고압 저압이 혼촉이 됐을 때 저압 측의 전위 상승이 억제되는 점, 그렇게 여러분들 세 가지 이 중에서 골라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2번 어느 건물의 부하는 하루에 240kW로 5시간, 100kW로 8시간, 75kW로 나머지 시간을 사용한다. 그러면 13시간이니까요. 24에서 11시간이 되겠네요. 이에 따른 수전설비를 450kVA로 했을 때, 그리고 부하의 평균 역률이 0.8인 경우 다음을 답해봐라 그랬네요. 자, 수용률부터 먼저 구해보는데 수용률은 얼마입니까? 공식 설비 용량에 대비해서 최대로 사용되는 전력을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최대로 사용되는 것은 240kW를 지금 최대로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분자에 올 것은 240kW에 해당되고요. 분모 여기는 킬로와트인데 여기 수전설비 얘는 지금 피상전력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것을 역률까지 고려해서, 즉 요거에다가 역률 0.8을 곱해야 이것이 역시 유효전력으로 같이 비교 대상이 되겠죠. 그래서 설비 용량은 450에 0.8을 곱해서 역시 유효전력으로 표현했고요. 이 중에서 지금 최대 전력은 240으로 5시간 쓸 때가 240kW로 가장 높은 전력, 최대 수용 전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퍼센트로 표현해라 했기 때문에 곱하기 100을 해서 66.666 나오기 때문에 66.67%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죠. 2번 이 건물에서의 일부하율, 지금 하루 동안 지금 데이터 하루 동안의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루에 따른 그 부하율을 구하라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 부하율은 뭡니까? 최대 전력, 최대 전력분의 평균 전력이죠. 최대 전력은 여기 240으로 정해져 있고요. 이제 평균 전력은 전체 전력을 24시간을 계산해서 24시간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최대 전력은 지금 240이었고요. 평균 전력은 지금 240을 5시간, 그리고 또 100kW를 8시간, 그리고 75kW를 여기 11시간 쓰게 되는데 이걸 다 한 뒤에 다시 이거를 24시간으로 나눠야 평균 전력이 되죠. 그래서 24를 뭐 분모에 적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 값을 지금 분자에 적고요. 여기 24를 지금 분모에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49.05가 나옵니다. 부하율 최대 전력분의 평균 전력. 다음은 상용 전원과 예비 전원 운전 시에 유의해야 될 상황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써보시오. 상용 전원과 예비 전원 설비 사이에는 병렬 운전을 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므로 수전용 차단기와 발전용 차단기 사이에는 전기적 또는 기계적으로 무엇을 시설해야 되며 무엇을 또 사용해야 되는가 했는데요. 이건 동시에, 즉 병렬 운전하지 않는다는 것은 동시에 사용하지 않겠다 그 얘기죠. 우리가 어떤 두 전기적인 장치를 동시에 사용하지 않는 그런 기능을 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interlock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Interlock. 우리가 시퀀스에서도 살펴봤죠. 서로 스파이를 심어가지고 한쪽이 작동하면 다른 쪽이 작동되지 않도록 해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전기적, 기계적으로 interlock을 시설해야 되고 또 하며 무엇을 사용해야 되는가? 전환 개폐기죠. 이쪽 거로 할 것인지 이쪽 걸로 할 것인지를 선택하는 개폐기. 그래서 전환 개폐기를 사용해야 된다. 답이 되는 거죠. 14번 단상변압기 200kVA 두 대를 V결선에서 3상전원으로 공급할 경우 공급 규정상 계약 수전 전력에 의한 계약 최대 전력을 구하시오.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라. 1의 자리까지 표현하라 그 얘기죠. 자, 여기에서는 지금 V결선을 했기 때문에 우리 이론대로 우리가 V결선에서 한 대의 변압기 한 대의 용량을 K라고 하면 두 대니까 2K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V결선일 때는 2K가 아니라 루트 3K 용량만큼을 쓸 수 있다 그 얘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V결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200kVA를 가지고 우리가 400kVA를 공급하겠다가 아니라 V결선 했기 때문에 200kVA에다가 얼마? 루트 3을 곱한 값만큼 공급하게 된다. 최대 전력은 이렇게 잡아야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200 곱하기 루트 3, 그래서 346.4, 뭐 이거 여러분들 기억해 두셔야죠. 이렇게 공급하게 됩니다. 15번 최대 전력 억제 방법을 세 가지만 쓰시오 그랬네요. 자, 이것 중에서 여러분들 적절히 외우기 쉬운 것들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죠. 전략적으로 소비를 절약해 주는 것도 방법이고요. 또 낮만 쓰는 게 아니라 밤에도 쓰는 심야 부하를 창출하자 그 얘기고, 역시 최대 부하를 사용하는 것을 좀 이전하거나 억제하거나 하는 것들도 생각해 보고요. 또 최대 수요 전력을 제어하는 그런 설비를 도입해 보는 것도 방법이 되죠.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적절한 거 세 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15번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